자, 오늘 첫 번째 분, 오늘 첫 번째 분은 우리 웅이 아버지님. 네, 웅이 아버지님의 자, 카운테스 잡고 높은 룬 먹기. 과연 어떤 룬이 나올 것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재벌린. 어, 돌룬과 오르투룬. 네, 돌룬과 오르투룬. 자, 돌룬과 그리고 오르투룬. 돌룬이 십사 번, 오르투룬이 구 번. 자, 이렇게 나왔다. 그럼 여러분들, 자, 만약에 커피님께서 돌룬 플러스 뭐 솔룬이다. 그러면은 당연히 커피님 이기는 거죠. 음, 그치? 왜냐, 돌룬 대 돌룬은 동점입니다. 근데 오르투룬 대 솔룬은 솔룬이 이겨버리죠. 음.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자, 우리 웅이 아버지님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요. 자, 또 커피 형님의 카운테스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오, 혼트랩신. 자, 휘는데 돌아지고, 아, 엠눈과 오르투룬. 자, 엠눈과 오르투룬이 나와주네요. 엠눈과 오르투룬. 자, 이렇게 되면 웅이 아버지님께서 현재 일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네, 현재 일 위입니다. 웅이 아버지님. 네. 자, 레벨 팔십입니다. 팔십. 오호, 엘리두루. 과연 높은 룬이 나올까요? 나올까요? 높은 룬 나올까요? 자, 카운트, 아! 에두룬 한 개. 아하. 에두룬이 한 개가 나오네요. 우리 도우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드루이드 분들이 조금 많으시네. 양뚜껑입니다. 자, 갑니다. 아, 에두룬, 에두룬. <laughs> 자, 에두룬이 두 개가 떨어집니다. 쌍에드. 에두룬이 두 개. 과연 몇 점이 나올까요? 자, 룬 어떤 거 나오나요? 갑니다. 어, 유니크 링 떨어졌는데? 샤이룬과 탈룬. 자, 샤이룬과 탈룬이 나와줍니다. 탈룬 나와주고요.
아주 좋아요. 자, 갑니다. 오호, 마비나 세트를 끼고 원소마하고 있는 우리 시청자분. 자, 일단 잡아가지고 아이템만 잘 나오면은, 아, 헬룬! 오, 잠깐만, 헬룬이면 지금 일 등인데? 네. 헬룬이면 일 등이지. 헬룬 십오 번인데 지금까지 나온 거는 지금 십사 번, 십삼 번. 네, 현재 십오 번이 일 등이죠. 우리 감자님 축하드립니다. 현재 일 등입니다. 네, 감자님께서 현재 일 등이에요. 음. 자, 레벨 구십입니다. 우리 곰아빨님. 오호, 좋습니다. 네, 함성 지르고, fireball, fireball, 돌룬과 엠룬. 아, 아쉽다. 어, 돌룬과 엠룬. 자, 돌룬 나왔고요. 그리고 엠룬 나왔고요. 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닝. 자, 아, 엠룬 나왔네요. 엘룬이 아니고 엠룬. 자, 우리 플러스님께서 엠룬 한 개, 십일 번입니다. 팔라딘 레벨 구십사입니다. 팔라딘 레벨 구십사. 오케이. 자, 해머 돌려주고, 해머 돌려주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헬룬, 돌룬? 자, 이렇게 되면 잠깐만요. 영웅님께서 올라가는데, 네, 헬룬과 돌룬님의 헬룬 십오 번에다가 돌룬 십사 번까지 먹어줍니다. 우리 감자님, 미안해요. 네, 현재 일 위. 자, 다음 머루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루님은 오르투룬 아이드룬. 이스트가 나왔으면 더 좋았겠는데, 그쵸 여러분들? 네, 오르트와 아이드. 오르트룬이 구 번, 아이드룬이 육 번. 자, 이제 남은 선수는 한 선수 남았습니다. 네, 나무 선수. 지금 현재 일 등은 헬룬 플러스 돌룬이고요. 나무 선수가 과연 역전을 할 수 있을 것인지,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역전할 수 있을까요? 네, 현재 일 등은 헬룬과 돌룬을 먹었습니다. 영웅 선수. 자, 시작해볼까요? 과연, 아, 랄룬 나옵니다. 오늘의 마지막 선수 랄룬으로 끝나네요.
랄룬이 팔 번이죠. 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일단 열한 분 모셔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어, 일단은 일 등은 영웅선수, 네, 영웅선수, 헬룬 플러스 돌룬. 우리 영웅선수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To die. Die. Time to die.